수많은 사람들이 찾는 전통시장. 이곳에서 자신의 꿈과 희망을 활짝 펼치는 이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상상은 현실로, 바람은 최상의 결과로 만들어낸 청년 상인들의 신나는 축제 한마당. 오는 6월 5일부터 7일까지 단 3일 동안 세종중앙공원 도시축제마당에서 2024년 전통시장 청년상인축제가 열립니다. 자신의 한계를 모르는 unlimited한 청년들이 만들고 그 가치를 알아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한정판 limited 마켓. 전국의 전통시장을 주름잡는 청년상인 어벤져스 총출동. 청년만의 무한한 에너지가 가득 담긴 맛과 멋, 그리고 나만의 기발한 아이디어. 아이돌 그룹 오마이걸, 가수 경서 등과 세종빛깔 합창단의 축하 공연이 함께하는 자리. 6월 5일부터 7일까지 3일간 펼쳐지는 2024년 전통시장 청년상인축제. 다 함께 세종으로 놀러오세요.